젊고 아름다운 당신의 계절 여길 봐 예쁘게 피었으니.
아.
오팡, 제가 오늘 학교 개교 기념일이라 오빠 불지검무 왔는데 이러면 나 너무 속상해. 응?
저기 누구...
오팡, 이 여자 사람이 나보고 누구냐는데? 응, 응.
예, 여자친구, 여자친구.
응, 오빠, 너무 작잖아. 더 크게 말해줘.
또 뭐더라 단추 있는 파자마 립스틱 좀 짓궂은 장난들 I like it I'm twenty-five.
거기 물방울 무늬 넥타이 하신 분. 안 그래요? 이거 이쁘지 않아요?
아, 예, 이쁩니다.
거봐요, 피디님. 이쁘대잖아요. 남자들은 좋아해요. 피디님처럼 약간 연세 있으신 여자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.
연세 있는 여자분들도 아드님이랑 보거든요, 뮤뱅.
뮤뱅을 아들이랑 본다고요? 집에서 뮤직뱅크 엄마랑 본 적 있어요?
딱히 본 적은.
몸에 이미 빠진 내 너 나의 쉼터 같아. 오늘은 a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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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ll day 너에게 딱 붙어 있을래. 이리 와.
제가 신준영 여자친구인데요. 우리 자기 수업 다 끝났죠? 음, 우리 멋진 자기. 겨우 열두 시간 못 봤는데도 보고 싶어서 돌아버리는 줄 알았죠.
내 이름은 You don't know my name, what's my name?
희미해지는 나의 꿈을 바라보며 멍하니 서 있었죠.
혜미야.
삼동아.
기사 남은 게 없어. 모두 포기할까 했었지만 다시 일어나요. 한 걸음 한 걸음 오늘도 조심스럽게 내디뎌요.
이 농약 같은 가시나.
가슴 가득히 두려움과 설레임을 안은 채 비틀거리고 흔들려도.
아이, 컷! 아이, 아이, 엔지! 아이씨! 아이씨, 눈물!